아주경제 조간 브리핑입니다. 먼저 어제 증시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외국인 매수세에 힘입어 이천삼백 선에서 찔끔 올랐습니다. 반면 코스닥 지수는 하락 반전했습니다. 주요 뉴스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성그룹이 향후 삼 년간 백팔십조 원을 투자하고 사만 명을 직접 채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삼성전자의 경우 미래 성장 동력인 에이아이, 오 세대 이동통신, 바이오, 전장부품 등 사 대 미래 성장 사업에만 이십오조 원을 쏟아붓겠다고 하는데요. 김동연 경제부총리가 지난해 말부터 진행한 대기업 현장 방문의 다섯 번째 성과물입니다. 그동안 구걸이니 기업 팔비트기니 논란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런 대기업의 투자 발표가 우리 경제에는 긍정적으로 나오, 나타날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 이외에도 현대차, 에스케이, 엘지, 신세계 등 오 대 그룹이 내놓은 투자 액수는 무려 삼백조 원을 넘습니다. 이 수치는 우리나라 한 해 총 생산액인 천팔백조 원의 이십 퍼센트에 달하는 수치입니다. 우리 경제를 되살리는 마중물 역할을 하기에 충분하다는 견해가 대부분입니다. 특히 대부분의 투자 대상이 신성장 동력 분야이기 때문에 정부의 혁신성장과도 궤를 같이 합니다. 대기업의 역할과 관련해 아직도 논란이 많은데요. 싸울 때 싸우더라도 할 건 했으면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종로, 강남, 서울의 최고의 상권으로 불리는 곳이죠. 이 서울 도심 내 상가의 침체가 심상치 않다는 소식입니다. 원인은 과다 공급에 있는데요. 수년간 수익형 부동산 열풍이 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련 상품이 과다하게 공급됐다는 것입니다. 또 이런 이유는 은행금리가 낮았던 것이 원인인데요. 은행권에 가지 못한 유동자금들이 수익형 부동산에 몰린 것입니다. 그럼에도 상가 매매 가격이나 임대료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 결과로 공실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특히 종로, 강남 등 핵심 상권조차 안정적인 수익을 보장하지 못한다는 것인데요. 혹시 이를 놓고도 최저임금 탓을 하는 분들이 계실지는 모르겠습니다. 드라마 미생의 한 장면이 생각납니다. 주인공이 퇴직한 전직 직원과 함께 나오는 장면인데요. 거기서 그런 말이 나오죠. 회사가 전쟁터라면 사회는 지옥이다. 결국 우후죽순처럼 양산되는 자영업자를 줄이기 위해서는 정부나 기업이 나서 양질의 일자리를 만드는 것 이외에는 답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이 점입가경입니다. 어제 트럼프 행정부가 오는 이십삼 일부터 연간 십팔조 원 규모의 중국산 제품에 이십오 퍼센트의 추가 관세를 물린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이 두 번째인데요. 특히 이번에는 반도체, 전자부품 등이 포함됐습니다. 중국이 제조 이공이오라고 부를 만큼 공을 들인 핵심 분야입니다. 이에 더해 미국은 연간 오천억 달러 규모의 중국산 제품을 폭탄 관세 표적으로 삼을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사실상 중국에서 미국으로 수출되는 모든 제품에 대해 추가 관세를 물리겠다는 것입니다. 미국이 강력한 군사력과 외교력을 바탕으로 제이의 경제대국으로 떠오른 중국에 대해 길들이기에 나섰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과거 일본처럼 말이죠. 문제는 일본과 달리 중국이 만만치 않다는 것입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조치에 중국도 발끈하고 나선 것인데요. 이미 미국의 일 차 오백억 달러 규모의 폭탄 관세 공세 똑같은 규모와 방식으로 보복을 예고한 바 있습니다. 실제 실행되고 있는 것도 있고요. 또 연간 육백억 달러어치의 미국산 제품에 대해 똑같이 최대 이십오 퍼센트의 추가 관세를 물리겠다는 경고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강대강 대치로 인해 인도, 남대, 남태평양 등 전 세계 곳곳이 보이지 않는 전쟁터가 되고 있습니다. 모쪼록 현재의 한반도 평화 국면에 찬물을 끼얹지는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주경제 조간 브리핑이었습니다.